안녕하세요. 어잉? 갑자기 웬 저녁에 바다냐고요? 오늘은 게를 잡으러 왔어요. 시티에서 약 십오 분 정도 운전해서 저녁 열 시에 crabbing을 시작했고요. 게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잡히더라고요. 오죽하면 내가 저렇게 두 마리를 한꺼번에 잡겠다고 여유까지 부렸겠어요? <clears throat> 결국엔 두 마리 다 놓쳤지만 일단 애들레이드에서 crabbing을 하려면은 low tide 때를 기다려서 가는 게 좋은데요. 기온이 따뜻할 때 가면은 게들이 낮은 물가로 더 잘 나와서 더 많이 잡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더 쉽게 잡을 수가 있죠. 저 갈퀴로 게를 잡을 경우에는 쉽고 빠르게 더 많은 게를 잡을 수가 있어서 보통 제 친구들은 갈퀴로 게를 잡는 걸 선호하더라고요. 망으로 게를 잡을 경우에는 미끼도 사야 되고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린대요. 저는 처음 해보는 거였는데 낚시왕인 제 친구가 딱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부터는 신기한 게 저 혼자서도 진짜 게를 잘 잡더라고요. 제가 잘 잡는지 아니면은 게가 그냥 잘 잡혀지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
Look at this! Garfish! Is it? Oh yeah, sorry, sorry.
이 조그만 생선은 garfish라는 건데요. 한국어로 하면은 동갈치? 정말 조그마죠. 이게 카메라를 이렇게 가까이 들이대는데도 도망가질 않아요. 어, 갔어.
This one. Oh, I think this is small.
게를 잡으면은 크기를 다 하나하나 재봐야 돼요. 이게 규격 사이즈가 있는데 이 사이즈보다 작으면은 잡으면 안 돼요.
I got so many big ones.
이거를 잡아서 가져가다가 혹시라도 못해서 기다리고 있는 레인저 분들이 이거를 단속해요.
Which one?
작은 게들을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. 이 알을 품고 있는 어미 게도 잡으면 안 돼요. 일단 게 등껍질을 저렇게 잘 재야 돼요.
Yeah, maybe small a little bit, just like half, maybe a little bit bigger. Mm, okay, okay.
제 거는 너무 작대요.
If they are checking, I don't risk it.
그래서 그냥 보내줬어요.
Mm. I think yours okay. Yeah, well,
근데 제 친구 거를 보면은 딱 크기가 맞는 것 같아요.
can you flip it?
이렇게 뒤집어서
Just like, like yeah, yeah, yeah. Come on, come on. Okay,
저 등껍질에 두 번째 뾰족한 거에다가 크기를 재봐야 돼요.
Yeah, I think that's that one. Okay. Yeah, this one fine.
진짜 사방이 다 게였어요. 조금만 가면은 게가 보이고 또 조금만 가면은 게가 보이고 저렇게 낚아채서 저게는 작아 보이고 저기 멀리. 얘는, 얘는 이제 숨네요. 저렇게 숨다가 잘못하다가는 사람 발을 밟힌다고. 너 조심해야 돼. 게를 잡다 보면은 저렇게 조그만 sand crab도 보이는데 쟤네들은 새끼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큰 sand crab들은 못 봤었어요. 저기 whiting 같은 생선도 보이고 여기 또 옆으로 열심히 가고 있는 게. 얘도 작아서 그냥 패스. 어쭈? 나한테 시비 걸려고? 자꾸 내 앞에서 얼쩡거려요. 막 나 잡아봐라 하고. 근데 나는 못 잡지만. 저기 조그만 보호 같은 것도 보이죠. 얘는 거의 무태에 올라왔을 때쯤에 낮은 물가에서 헤엄치고 있더라고요. 제 친구가 그러는데 복어래요. 봐봐, 내 친구는 또 바로 앞에서 또 게 한 마리 잡고. 근데 작아서 보내줬어요. 와, 이날 저 진짜 반바지에 반팔 입고 왔는데 엄청 춥더라고요. 낮에는 거의 한 삼십이 도였는데 저녁 되니까 역시 물가여서 그런지 추웠어요. 이렇게 다 거의 한 1시간 정도 다섯 명이서 이렇게 잡았어요. 저희가 잡은 게 총 서른아홉 마리고 그 중에서 한 마리는 너무 작아서 그냥 보내줬어요.
Wait, I'm counting? Seven. Okay. You're counting then.
집에 오자마자 빨래를 돌리고, 아, 그리고 고프로 샤워를 하고 이제 요리를 할 시간. 냐냐, 아직도 살아있는 게들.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주고 그리고 찜기로 쪄줍니다. 왜냐면은 너무 늦은 저녁이어서 뭐 따로 요리를 할 시간은 없었고 바로 어떻게 해서든 바로 먹고 싶어서 그냥 바로 쪄버렸어요.
I'm sorry.
따란! 어, 이 영롱한 주홍빛들. 진짜 와, 태어나서 먹어본 게 중에서 제일 최고로 맛있는 게였어요. 그냥 발라, 살이 그냥 발라 나와요, 그냥.
저 조그만, 저 조그만 살도 너무 아까워서 진짜 어찌나 깨끗이 먹었는지. 봐봐 저거. 아, 살이 그냥 나오죠. 껍질이 약간 좀 연하더라고요. 이 male 게는. 수컷은 숫게? 숫, <laughs> 수컷게는 이 껍질이 연약하, 그 말랑말랑 껍질이 얇아서 그냥 손으로 막 이렇게 으깨지더라고요. 이렇게 살이 그냥 쑥 나오고. 엄청 맛있었어요, 진짜. 태어나서 먹어본 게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. 진짜 이날 먹어본 맛은 뭐 킹크랩이고 뭐 랍스타고 다 저리 가라였어요, 진짜. 저 봐봐. 껍질이 그냥 막 손으로 막 뽀개지고. 이날 제가 아홉 마리를, 아니야, 여덟 마리를 들고 왔었는데 이 중에서 다섯 마리를 이날 저녁에 먹었어요. 그냥 뭐 살이 그냥 발라져 나오니까. 발라져 나오면 어떡해? 바로 입으로 쏙! 헉, 저 살 봐봐. 어머. 순식간에 다섯 마리는 그냥 해치우더라고요. 이건 암컷. 암깨 좀 때가, 뼈가 이렇게 껍질이 단단하더라고요. 근데 살이 더 맛있었어요, 확실히. 그리고 다음날 체리 농장에 왔습니다.
Yeah, yeah.
이 날씨는 흐렸지만 그래도 싸게 체리를 딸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달려왔죠. 친구들과 사십 분 자동차로 운전해서 애들레이드 힐 쪽으로 넘어왔지요. 주차비나 입장료는 공짜였고, 다만 이제 자기가 수확한 체리는 사야 돼요. 뭐 먹는 거는 자유인데
Ooh. Look, wow.
이거 이렇게 처음 먹어본 체리 <gasps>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태어나서, 아니, 그렇지, 태어나서 수확한 체리는, 내가 수확한 체리는 처음 먹어보니까. 호주가 체리 시즌 되면은 체리가 엄청 비싸거든요. 근데 이거는 키로당 십 불, 엄청 싸죠. 아, 진짜 애들레이드에서 삶이란 천국이 따로 없어요. 저녁에는 게 잡으러 가고, 다음날 아침에 이제 체리 따러 오고, 와, 산의 진미가 다 있는 곳.
Um, oh my god, so good.
체리 엄청 많은가 봐요. 체리 트리에. 지금 시즌이 시작돼서 아직 나무에 체리가 많나? 아니면 체리가 원래 이렇게 많나? 살짝 작기는 하죠. 제 친구들은 작다고 하는데 그래도 뭐 맛만 좋으면 됐죠. 그쵸? 체리들도 그렇게, 아, 그리고 약을 안 쳤기 때문에 그냥 따서 바로 먹어도 돼요. 이 붉은 게 스텔라라고 하는데 이 스텔라는 약간 좀 라이트하면서 새콤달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는 지금 보라색 체리, 이렇게 좀 거무칙칙해 보이는 이 체리를 따러 왔는데 이거는 당도가 더 높아요. 당도가 더 높고 글쎄요, 이 체리가 더 비싸더라고요, 마켓에서는. 아, 근데 마침 한 십 분 따고 나니까 배 터지게 먹고 나니까 이렇게 비가 오더라고요. 따지도 못하고 이십 분 비 멈추기를 기다리고 다시 체리를 땄지요. 이만큼. 따다 보니까 스텔라가 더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거무칙칙한 체리는 한 반만 따고 나머지 반은 스텔라로 채웠어요. 저기 달팽이. 제 친구는 달팽이를 무서워하더라고요. 귀여운데 이건. 따란. 이만큼. 이 정도면 일 점 사 킬로그램고 저는 이날 십사 불을 냈어요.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
이거면 이 킬로그램 정도 넘을 수.